누구신데 여기에
야, 이 뭐야? <laughs> 잠깐만.
뭐야?
아니, 내 손 왜 이래? 여기 뭐, 경상도인가? 여기 충청도예요?
에? 아니 그나저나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졌는데 혹시 도사님이세요?
예. 예.
제가 도사가 되고 싶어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수련을 하고 있거든요.
오, 뭐야?
조심해요, 아래 조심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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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조심해요, 선생님. 뒤에 저 creeper, creeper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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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! 내가 너를 위한 편지를 써줄게. 짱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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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대박이다. 야야야야야, 겁나 세네. 저 미친 자식. 나 이제 집에 이렇게 갈 수 있는 건가?
죄송해요. 저는 스승님을 보낼 수가 없어요.
삐리리 뿡빵 삐바. <laughs>